고민 끝에 짱안은 그냥 안 가기로 했습니다. 자, 천연 제초제입니다. 알아서 다 뜯어먹고 있어. 안녕. 엄청 오래돼 보이는 이 벽돌 사이로 들어갑니다. 오, 이 바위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오, 진짜로 있는 바위야?
이천십육 년부터 베트남에 출장 나와 열심히 일하고 있지만 여전히 가난한 직장인 굴러 투어입니다. 이번에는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닌빈의 유명한 관광지죠. 짱안에 가보았습니다. 짱안은 헐리우드 영화 촬영 장소이기도 한 곳인데요. 이곳과 함께 바로 근처 바위산이 성벽을 이루고 있는 대구월의 수도 호아루라는 고대 도시에도 다녀왔습니다. 과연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일단 저와 함께 여행부터 떠나보실까요?
어, 지나가다 절이라고 하네요. 특이하게 생긴 절입니다. 오랜만에 짱안에 왔습니다. 짱안은 영화 콩 스컬 아일랜드를 찍은 곳으로 유명하죠. 근데 날씨가 흐려서, 아. 와, 이 일기예보, 이 거짓말쟁이들. 하루 종일 맑다고 했는데 지금도 맑대. 여기까지 다 걸어서 가야 돼? 티켓팅하기 힘드네. 아, 여기 가격이 이십오만 동이에요. 너무 비싸고 배를 타면 또 돈을 추가로 내야 되거든요. 사람도 너무 많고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니까 여기 많이 와보기도 했고, 그래서 여기는 그냥 지나쳐 가기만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냥 갈 수는 없겠죠? 드론을 챙겨왔으니 입장료를 내지 않고 공짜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짱안은 아름다운 풍경을 간직하여 육지의 하롱베이라고도 불리는 곳인데요. 혹시라도 하노이 근처에 있는 닌빈에 여행을 가신다면 짱안만큼은 꼭 한번 가보세요. 비만 안 온다면 정말 후회하시지 않으실 겁니다. 짱안의 드론 영상은 나중에 따로 영상을 편집하여 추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짱안 여행을 마치고 차로 칠 분 거리에 있는 호아루 고대도시로 가보기로 하겠습니다.
Bao nhiêu tiền? 아, 한 사람당 이만 동. 짱안은 이십오만 동인데 여기는 한 사람에 이만 동밖에 안 해요. 천 원. 엄청 싸죠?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티켓. 아, 여기가 구백육십팔 년에 이곳에서 수도를 정하고 한 사십 년 정도밖에 안 있었다고 하네요. 옛날에 수도였다는데 뭐 건물 같은 게 안 보이네? 근데 여기 유적지에 소가 이렇게 있어도 되나? 맛있냐? 오우, 눈 큰 거 봐. 아, 여기 소들이 알아서 잡초를 제거해주네. 사람들이 일일이 풀 뜯을 필요가 없어. 안녕. 안녕. 먹는데 바쁘네. 어, 여기 꽃나무도 이쁘고. 근데 저는 무엇보다 여기 애기 염소. 어디가? 같이 놀자. 도망가지 마. 아, 더운 날씨에 농사 짓느라 힘들겠네요. 아, 이 정도 규모 생각보다 그렇게 큰 곳은 아니네요. 작네요. 잠자리가 엄청 많네요. 모기를 다 뜯어먹어주렴. 어, 여기 물고기도 있네. 오천동에 물고기 밥을 줄 수 있습니다. 물고기 엄청 많아. 아, 여기 무슨 그 궁궐 뭐 이런 건 줄 알았더니 그냥 뭐 왕을 모시는 사당인 것 같습니다. 좀 궁궐이었으면 좀 더 멋졌을 것 같은데. 근데 뭐 원래 베트남은 전쟁을 많이 해서 역사 유적이 많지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죠. 왕을 모셔놨네요. 오. 사당 뒤편으로 왔습니다. 어, 저기도 무슨 건물이 하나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화장실 돈 받아요. 옛날 사람들은 키가 작았나 봐. 여기 어, 나 머리 다 백칠십도 안 됐나 봐. 개인적으로는 역사 유적지로만 따지면 그냥 너무 작네요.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갈 수가 없죠. 여기서도 드론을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한국인 유튜버 중에서 호아루 고대도시 드론 영상을 올린 사람은 아마 제가 최초가 아닐까 하는데요. 호아루 고대도시는 베트남 딘 왕조의 건국자인 선황제를 모시는 사당이 있는 곳으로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당보다는 이곳 주위를 성처럼 둘러싸 놓은 석회암 산들과 평야 지역에 끝없이 펼쳐진 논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아직 닌빈 여행 이야기가 끝난 것은 아닙니다. 다음 영상은 정말 더욱 멋진 곳으로 소개해 줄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아시죠? 저에게 늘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